3회 말로 갑니다. 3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타석의 4번 타자 디아즈 선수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오스틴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9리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기면서 왼쪽으로 빠져나갔어요. 1루 주자는 2루까지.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이승엽 선수입니다. 우중간 쪽 갑니다. 모든 야수들 정지! 밖에서 뵙겠습니다. 3런 홈런 이승엽 시즌 36호 홈런, 석점을 더 추가하는 LG 트윈스. 스코어 15대 LG 트윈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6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투볼. 잡아당긴 타구 땅볼 빠져나갑니다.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안타를 잘 만들어냈습니다.
다음 타자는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 아웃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끌려나오다 멈췄습니다. 원볼. 밀어친 타구는 1루수 정면. 잡아서 베이스 찍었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옆 빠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에는 이종범 선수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투아웃 주자 1루. 초구 갑니다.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김호령이 잡아냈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잔루 1루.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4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위즈덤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굉장히 예리한 변화구를 투구를 했습니다.
3구 삼진.
유리한 카운트에서 정확하게 가운데서 떨어지도록 변화구를 투구를 했어요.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 김선빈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초구 파울입니다.
지금도 늦었어요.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원태인 선수입니다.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변화구 들어옵니다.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하나 정도는 좀 도망갈 줄 알았던 모양이에요. 꼼짝없이 서 있는 걸 보면 다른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최형우 선수입니다. 몸쪽 깊게 찔렀습니다. 원볼.
너무 깊었어요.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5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밀어냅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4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이 공 나오다 멈춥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우측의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보았습니다. 끌려 나옵니다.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2.
굉장히
높게 떠오른 타구 담장 밖 넘어갑니다. 솔로포 안치홍 시즌 14호 홈런. LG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16대 0.
저는 지금 말초신경이 팍팍 서고 있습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마운드에는 최지민 선수입니다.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 원볼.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타자 쳤고 1루 송구. 박찬호가 처리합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오스틴 선수입니다. 초구는 파울.
지금 커트가 잘 됐어요.
파울.
여전히 좋은 타이밍이 아니에요.
타자 때렸고 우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타자 주자 3루까지! 3루 송구. 추가 득점 찬스에 LG 트윈스. 득점권 상황에서 이승엽 선수입니다. 변화구 타격! 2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홈에서 득점! 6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초구 뜁니다. 도루 성공!
발을 들면 바로 출발하겠다는 계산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1루수가 처리합니다. 3아웃. 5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김영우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투수가 타자들이 대응하기 매우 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4구를 때립니다. 파울.
빗맞았어요.
볼 카운트는 1-2. 밀어냈습니다. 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저렇게 커트라도 해내야 합니다.
잡아당긴 타구는 오른쪽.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7번 타자 김호령 선수입니다. 초구 빠졌습니다. 원볼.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파울이 됩니다.
원볼 상황에서 잘 노리고 타격을 했습니다만 너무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받아쳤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8번 타자 한준수 선수입니다. 초구 원볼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볼 카운트 1-1.
이렇게 들어와 줘야 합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3구는 파울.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스윙 삼진!
감독이 한숨이 나올 만 하겠네요. 공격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고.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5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좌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밀어냅니다. 왼쪽 3루수 앞선 주자 지우고 1루에서 세이프. 1사 주자 1루 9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날카로운 타구 중견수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타격은 타이밍이지 않습니까? 타이밍을 얼마나
밀어친 타구 1루로 박민이 처리합니다. 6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박민 선수입니다.
바꾸네요.
LG의 세 번째 투수 임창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파울.
완전히 늦었어요.
3구 기다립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초구 한복판 스트라이크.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 1-1.
포심 패스트볼인데 전혀 제구가 되지를 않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받아 때렸는데 내야 넘어서지 못합니다. 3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먹혔어요.
타석에는 2번 타자입니다. 다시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1루수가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안치홍 선수입니다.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쪽 넘었습니다. 연타석 홈런.
타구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외야수가 한두 발 쫓아가다가 그냥 쳐다보고 있었어요.
타석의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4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낮은 공 때렸습니다.
김호령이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1사 주자 1루. 타석의 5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퍼올린 타구가 왼쪽에 떴습니다. 담장 밖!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 초구를 당깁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저렇게 스윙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상대 투수에게
왼쪽으로 갑니다. 따라가는데요. 담장 넘어가진 않았고 상단을 때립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자신의 몸쪽으로 꺾여 들어오는 것을 놓치지 않고 정확한 타이밍에 타격을 했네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득점권 상황에서 박동원 선수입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홈으로 옵니다. LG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문보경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2루수가 잡아서 1루에서 세이프. 타석의 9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 2구째 뒤로 가는 파울.
아마 게스 히팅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빠른 볼이 와버려요.
1-1에서 3구째를 때립니다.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네.
LG의 네 번째 투수 우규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2구 낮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풀 카운트로 갑니다.
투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당긴 타구 3루수 잡았습니다. 문보경이 처리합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변화구 잡아당겼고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낮은 공! 우익수 뒤로 우익수 처리합니다. 3아웃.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로 갑니다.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 스트라이크 2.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뺍니다. 번트 자세. 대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은 컷패스트볼인데 약간 빠졌습니다.
번트를 냈습니다. 1루로 성영탁이 처리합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대지 못했습니다. 번트 됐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LG의 다섯 번째 투수 유영찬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몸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호령 선수입니다.